난 그냥 너가 하는 모든 게 다 좋았어. 그렇긴 한데 이제 남자분들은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. 남자분들은 사실 경쟁자에게 밀린 거예요. 남자분들이 차인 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백 퍼센트 그냥 경쟁자에게 밀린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이 좋았다는 건 의미가 없어요. 왜냐? 여러분들이 제삼자의 경쟁자들과의 경쟁에서 패배했다는 게 문제지. 근데 반대로 말하면 여러분이 싫은 게 아니라 경쟁자가 뛰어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내적 가치를 키워서 다시 우선순위에 진입하면은 재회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. 남자의 재회도 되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되게 쉬워요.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남자분들이 이제 이별을 하고 나면은 남자분들이 이제 흔히 말해서 이별 후유증이 뭐냐면 대부분 너무 연애 그 자체에만 초점을 맞춰요. 그러니까 그 연애 자체에서 헤어졌다는 것. 근데 사실은 연애 그 자체에서 헤어졌다는 게 아니라 사실 제삼자와의 경쟁에서 경쟁을 신경을 써야 돼요. 그러니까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 혹은 새 사람을 만나 싶다, 만나고 싶다 하더라도 제삼자와에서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자신의 내적 가치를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그러니까 자신의 내적 가치를 키워서 연애 시장에서 자기를 증명해 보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별이 힘들수록 여러분들은 가치를 키우는 데 집중을 해야 된다.